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막까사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천부지재, 천부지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천부지재에서 이거는 뭐 천복지재라도 읽을 수도 있지만 우리 사주명리학에서는 천부지재로 읽는 것이 맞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덮을 부자, 이 덮을 부자, 덮을 부자에 실을 제자. 그래, 하늘이 덮어주고 땅이 실어준다. 그래, 서로 상생한다는 이야기. 천간과 지지가 서로 상생한다. 그러면 천간과 지지가 서로 상생하면 희신이라면 아주 많은 큰 힘을 받을 수 있겠죠. 어, 그래서 천간으로, 천간으로 천간이 지지를 덮어주고 지지가 천간을 실어준다. 그래서 다시 말하면 천간과 지지는 서로 상생하는 것이 좋다. 그렇게 되면 그 용신이 강력해지면서 사주가 맑아지겠죠. 자, 이 사주는 묘월달에 생한 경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묘월달에 생했기 때문에 경금이 다소는 또 약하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, 경신, 땡끄죠. 땡끄. 그 다음에 경진, 이렇게 어, 비, 비견이 이렇게 그 자리하기 때문에 신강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신강하면 어떻게 됩니까? 제왕이나 관왕해야 되겠죠. 신강하면 무조건 다음 찾을 것은 관왕해야 되는, 혹은 제왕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사주의 재상이 되겠죠. 자, 여기서는 정화가 있습니다. 이 정화가 있는데 이 정화가 묘목이 생해준다. 근데 묘목이 생해주기는 조금 그 어떤 약한 느낌이 있겠고, 또 해, 이 해수가 정화를, 어, 정화를 약하게 하지 않겠는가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, 해, 해묘, 목국이 되죠.
그러면서 이 해가 정화를 극하지 않고 오히려 목을 생해가지고 목생화 되니까 완전히 연탄불을 연료를 갖다 부어주는 그런 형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신앙하면서 관왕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 대운을 쭉 보면, 자, 여기서 우리가 용신은 뭐라고 봐야 되겠습니까? 용신은, 용신은 당연히 화가 되겠죠. 화가. 용신이 화가 되면 저들은 신강하니까 화가 여기서 더 그 관이 강력해지더라도 이를 다 극복할 수 있고 오히려 호운이 된다. 그 다음에 묘, 목이 희신이 되겠죠. 그러면 사주를 우리가 대운을 한번 훑어봅시다. 그러면 신강하니까
빼야죠.
빼는 게 좋겠죠.
그럼
자, 병화 좋습니다. 인대운 좋죠. 인해 한목에다 을목 좋습니다. 자, 축은 어,
또 나쁘진 않아.
뭐 크게 나쁘지 않지만 반이죠.
네, 좋습니다.
갑 좋습니다. 예. 자,
좋습니다.
자도 신자진 수국이 되지만 갑목이 있기 때문에 순조롭게 넘어가겠다. 그죠? 자, 계해 어떻습니까? 계해는 이 불수가 불을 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상당히 좀 그, 어, 걱정스럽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이 기토가, 기토가, 기토가 해수를 막아준다. 그럼으로써 어, 연운에, 연운에 다시 임계가 오지 않는 한 무난할 것이다.
이제 대운에서 그러니까 세운에서.
그렇죠.
예.
대운에서 계해가 있는데 또 세운에서
또 어느 올 때는 조금 위험하다.
조금 그래서 봐야 되겠죠.
그 다음에 이제 임술대운에는 어떻습니까? 이 술이 있기 때문에, 그죠?
또 하운이.
묘술 합이 돼, 예,
합화, 합화되니까 또
네.
돼주고, 자, 이 임수가 있지만 술토가 있기 때문에 힘이 좀 약해졌죠.
돼주고.
약해졌고 기토가 막아주기 때문에, 어,
그러면 저럴 때는 정임합 이런 거는 어떤데?
그렇죠. 이게 정림합으로 정림이 합돼 가지고 이 정화의 정화를 기막 묶어버릴 수가 있겠죠.
묶어도 본인이 강한 사주기 때문에 이 물대운이 들으면 이 강한 사주를 빼주기 때문에 이 사람이 더 또 활동하고 일하는 데는 또 괜찮지.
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음, 정림합으로 해서 이 정화를 묶어볼 수 있지만 결국은 또 기토가 막아주고 술토가 그 약하게 하기 때문에 임수의 힘이 많이 줄었을 뿐만 아니라, 예,
약한 사람이면 안 되지만, 예. 이 사람이, 예. 줄어도 임수가 여기에 뿌리를 내리면 맹 이게 또 묘를 이걸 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또 이제 이 그
도잖아. 이 강한 이, 이게 이 강한 기운이, 예.
갱신, 예, 그것이 임수로서 또 뺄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어, 이 임대운만큼은 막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신유, 경신. 이제 이럴, 이럴 때는 그, 이 간우보다는 어떤 정치나 이런 쪽에 세력을 같이 모아서 그 정치나 혹은 이런 쪽에 나아가는 것이 좋겠죠. 그래서 이 맹주는 일생 동안, 일생 동안 그 관직에 있으면서 승승장구한 그러한 그 실전 모델이 되겠습니다. 어, 강조하고 싶은 것은 결국 이 정화, 정화가 용신인데 용신을 예를 들어서 지지해서 이렇게 실어준다. 이 지지에서 용신을 실어주기 때문에 이 정화가 꺼지지 않고 많은 그 좀 다소의 그 나쁜 운에도 잘 견디면서 나아갈 수 있겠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뭐 요새 이제 그 해미, 해묘, 목국이 있기 때문에 또 요 신자진 수국이 돼도 또 해묘 목국을 도와준다.
전반적으로 이 사주는 뭐 좋은 사주네.
그렇,
네.
예.
그렇습니다. 그렇죠.
자기 힘이 있으니까.
예.
그래서, 음, 그래서 이 해묘는 내한테는 뭡니까?
그래서 운도 또 잘 나가고. 예. 제자는.
제, 제, 제니까 그
음.
신왕, 제왕,
제왕
하나.
관왕하다.
바닥.
다, 근본 다 갖추고 할 수 있긴 해. 하늘이 안 도와줄래 안 도와줄 수가 없고, 안 밀어줄래 안 밀어줄 수가 없네.
그래 좀 이제 그 한 것은 요 계해 대운에 조금은 그
자,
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. 예. 그 다음에 요런 때는 이제 그 말년이 되니까, 그죠? 말년이니까 이제 그 많은 그런 그 친구 동료들과 함께
나눠 먹어야지.
정치를 하든지 안 가면 사업을 크게 하든지 뭐.
막 정치를 하거나, 예.
정치 쪽이 더 가깝, 더 가깝.
정치 쪽이 낫겠죠. 사업을 하면 결국은 이 다 도둑놈들 아닙니까?
응. 예. 그 정치 쪽 어려워.
그래. 정치를 하면 신자진 수국이 있으니까 나를 도와서 수, 수생목 되니까,
수, 수생목에서 관을 더, 관을 더 높이.
따르, 따르는 대중도 많고
그렇죠.
네.
그렇게 되는데 정치 쪽으로 가는 것이 맞겠죠.
정치 쪽으로 가겠네.
왜냐 또 간이 왕하니까.
정, 정, 정관이 강하게.
그렇습니다. 정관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치 쪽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정화를, 정화가 다소 약할 것 같으나 해미 목국이 됐다. 그래서 이 해미 목국이 이 정화를 지지가 천간을 실어줬다. 그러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 정화 용신이 빛을 발하고 있다. 그래서 일생 동안 이제 그 높은 관직까지 이렇게 승승장구하면서 보냈다. 말년에는 당연히 정치를 했겠죠. 예. 오늘 이렇게 천부, 어, 천부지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